학생들은 들어보니까 이미 가정에서 뭐 한국어를 어느 정도 구사할 수 있는 때에 이제 학교를 들어간 것 같아요. 네. 근데 어머니가 이제 모국어가 한국어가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그게 가능했던 이유가 있나요?
저는 처음에는 어머니께서 그렇게 한국어를 잘하시진 않았어요.
네.
근데 저랑 같이 이제 생활하면서 같이 늘어간 케이스인데, 그래서 의사소통이 잘 안 될 때는 뭐 가정통신문 같은 게 있으면 제가 초등학교 때 읽고 해석해서 어머니한테 알려드리고, 거기 가서 같이 영어나 그런 걸로 같이 이야기하면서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하는 식으로 해서 저도 그렇게 한국어를 배웠었던 것 같거든요.
아. 어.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보면은 이제 영어도 배울 수 있고 한국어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네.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많이 편찮으셔서 어머니가 이제 경제 생활을 하셨어야 했어요.
아.
그래서 어머니께서는 이제 밖에 많이 나가시다 보니까 이제 밖에 경제 생활을 하시면서 한국어를 저절로 잘하시게 되더라고요.
아, 어머니가 한국어를 그래도 하는 편이셨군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어머니께서 밖에 많이 계시니까 저는 이제 어머니께 영어나 필리핀어를 많이 못 배웠어요.
아.
예. 그래서 어머니께서 이제 외가족분들하고 통화를 하실 때 어떤 얘기인지 잘 못 듣고 그래가지고 요번에 이제 이 섭외를 되면서 이제 그거를 다시 돌아다보면서 이제 앞으로 필리핀어를 배울 의지가 더 생겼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요. 또 다른 관점에서 생각해 보게 됐군요.
예.
네, 영아 학생은 어떤가요?
저희 어머니는 되게 그래도 좀 한국어를 구사하실 줄 알아가지고 좀 그렇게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아. 음. 그래요.
좀.